야, 야, 선착순 한 명. 야, 선착순 한 명.
나도 왼손으로 할 거야.
팀이 팀이 이상한 애들이라고.
너 지나가 나한테
야, 선착순 한 명 간다.
우리 반 애들?
너 이 새끼, 씹새끼, 그놈을 조심해. 너는 내 개표물이니까.
라면 끓이고 있다. 오 분 있다 먹자. 아, 십 분 있다 먹자.
한 대 때렸어.
아.
내가 캐짝 때렸다.
아니 왜 애초에 애들이 안 생기고.
야, 너 꿀쟁이 이 새끼 없이
어?
따뜻하게.
아니 그만큼.
오, 라면인데, 오.
뭐야?
야,
나도
야, 저거 공중에 다, 야, 공중에 집이 날아다니고 있어.
씨발 양손으로 하고 왔어.
그니까 그게 있어. 야, 지금 우리
열 봉째입니다. 열 봉.
이거 일단은 너무 쉬우니까
아, 알아서 할게. 이상한
너 안녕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나 짜증 짜증 짜증.
놈의 길이다. 그러니까 나 무덤 찢기까지.
아, 잘못했어.
여기다 무덤 찢기 하지 말라.
오, 뭐야, 뭐야.
그거 그거 그거
어쩔 건데
짠.
아, 맞다. 이거 깨었구나. 맞다, 이거 깼었지.
그러니까 뭐지? 어떤 건지 모르. 아니 이걸 예측하다니. 오 대단 대단 이걸 예측하다니.
야, 우리 이렇게 우리 다시 하면 안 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플래시. 위플래시. 그 그거 그거 나, 나 그거 트라우마 있어.
이분 최고야.
저, 저 다른
다시 한 번 해. 다시 한 번.
다시 한번 내가
아, 페이크로 이래. 아, 아, 페이크였어?
내 자동차 어디 있어?
아니 페이크라는 게 좀 아픈데.
페이크였어? 페이크였어?
좀 아픈데.
아, 진짜.
내가 볼 때 자동차는
생각보다
남순이다.
아, 진짜. 얘들아, 나 도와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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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볼게.
아무거나 해봐.
서준이 형, 서준이 형 빼야
아.
야, 누가 멀었어?
야, 아니, 나 신호탑으로 살려줘.
죽여버려. 야, 그렇다고 진짜 재수 같은 거 내고 오지 마.
신호탑으로. 아니, 겐지 좀 구해줘, 나.
서준이 형,
야,
육십 미터잖아, 육십 미터.
어디 있어?
오케이, 씨발, 나이스.
서준이 형 누구?
뭐야, 야, 씨발 개많아 씨.
아, 아파.
어, 씨발 거인이다. 어, 어, 잠깐만.
야, 씹새끼야, 뭔데?
뭐야, 거인이라고?
어, 거인이다.
오!
어, 오지 마라.
야, 최대한 거인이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야, 무지성 거인이다!
어, 살려주세요.
야, 미친 무지성 거인이다.
아, 근데
어두.
살려주세요.
야, 저거 어떻게 죽이노?
거인을 죽인다.
진짜 이게.
야야야, 미친!
이 새끼 죽여, 나 죽여.
고백은 바로 아,
야야야, 주먹, 주먹 때려, 주먹!
비모.
아이 씨발 뭐야 갑자기 막 어, 살려줘.
익었는지 맛을 보겠습니다.
아, 아, 저기 저기 깔아주면은 저기 깔아주면
야, 사람, 사람이 있다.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여기 친구 괜찮아.
아, 야, 야, 야.
너 건데 너 너 너 너 엎드려.
나간다. 나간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안돼.
거인 뭐라고.
따라 따라 나밖에 안 되나.
우리 망했어.
우리 한, 우리 한 명한테 네 명이 다 털렸네. 갑자기 거인 쳐와가지고.
아니 저, 저 돌망치가 왜
우리 다음 판이
야, 근데 이거 거인 존만 깼는데, 또.
안
그러니까
아니 아니 고인 때문에 이거.
아니, 아, 왜 우리한테 온 거야, 거인아.
야, 얘들아, 이건 사람만 가지 말고 공룡들이야.
네, 아커만 진짜 내가 나 나 지금
얘들아, 나 따라오지.
아니 상고블린이 쓰레기 왜 안
아커만이 얼마나
나 따라와, 야.
죽어?
에르디안이 개 아커만이 에렌한테 너가 거인이 아닌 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얘 맞네. 왜 안 죽어?
야, 리바이가 저거 존나 무서운데.
익었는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안 죽일 수 있어.
리바이가
저기 안 쫄지, 진짜.
아 씨발. 야,
안돼 안돼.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무시, 무시.
다크 고블린 미친놈이다.
얘들아, 진지하게 해.
야, 딱 지랄 다 했어.
씨발, 아 맞다. 교배 타이밍 됐다. 너 죽여버릴 거야.
씨발, 빨리.
근데 너 리바이한테 두려워 진짜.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어우, 세대 때렸어.
아니 왜 왜 왜 왜? 씨발 다크 고블린.
<laughs> 개역겹긴 해, 솔직히.
형아, 남자는 형아 남자는 고백이다.
야, 존나 많아.
고백이 아니야.
잘 익었습니다. 나우 지는 레전드.
효정아, 남자는 셀프다. 보고 싶으면 그리면 돼.
아, 진짜, 아, 적당히 해.
응, 안 맞고 안 죽거든요 얘. 방금 못해서.
안 해봐. 나도 한 뭐라고? 잘못 들었나? 따봉 준다고?
씨발, 네가 무슨 한마당 쓰냐?
야, 나 진짜 존경스럽다.
아니, 너
잘 보이십니까? 배급을 하겠습니다.
야, 효민이 또 이겼다. 효민이 또 이겼어.
야, 현재야.
네?
현재야, 일로 와.
현재야, 니도 가래.
현재야.
아, 할만할 것 같은데? 야, 너 무인도로 왜?
현재야. 내가 너 좀 도와줘. 여기서 가서 애들 갖다 줘.
아, 예. 네, 저.
얘들아, 나 따라오기 해봐. 나 따라오기.
뭐 유튜브 촬영인가요?
어? 실시간이야.
어.
얼굴 나오고 싶어?
보는 사람 있나요?
구독자 얼마 안 돼. 천 명밖에 안 돼.
아니, 그럼 실시간 지금 보는 분이 있긴 해요.
어, 계셔.
오, 신기하다.
응?
오, 저렇게. 아, 근데 구독자가 그래도 오십, 백 명은 돼야지 이렇게 할 수 있다는데.
야, 여기 천 명인데?
오.
야, 너 저기 나무젓가락 해서 애들 하나씩 갖다 줘.
예.
네가 갖다 주는 거 할래? 네가?
나무젓가락이
거기 있잖아.
무덤이 좋은 게 아니라 도, 도, 도마법이 좋은 거네.
어?
아니면 현재야, 들어와가지고 단무지 좀 꺼낼래?
예. 단무지 어, 단무지 어디?
여기 냉장실에.
예.
야, 서준아, 너 라면 좀 날러.
네. 네.
라면.
라면 나르래.
아, 네.
내가 항상 난 항상 주변을 관찰하는 게
오, 냄새.
전 넌 저기서 저기서 내려야겠다.
세 명이랑 있었지. 애들 이름이 떨어졌으면
단무지가 어디?
잠깐만.
애들 없냐?
잠빼가 좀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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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봐. 내가 개수 맞춰야 되거든? 이거 배식이 실패하면 큰일 나거든? 잠깐만.
세 명이 발견됐지.
배식 실패하면 그냥 나우 조금 줘요.
누구?
나우 조금 줘요. <laughs>
그, 야, 저기.
대강이야.
나우 잘 안 먹으니까.
쟤 진짜 많이 먹어.
야, 너 닭광, 아, 단무지 꺼내.
단무지가 어디 있나요?
찾아봐.
아, 여기 있다. 여기 큰 거요?
응?
완전 장난한다.
뭐, 찾아봐. 그래서 그 종이컵에다가 있잖아.
어, 뭐가 예.
어? 애들 일곱 개 나눠.
그 이거 안 뜯어진 건가?
안 뜯은 거야? 야, 이거 서준아,
이게 있긴 하거든요?
네.
이거 많이 먹을 거지?
네.
어, 처음에 뜬 게 많거든?
이거 너 갖다 먹어.
오, 감사합니다.
어.
주, 준우야.
준우야, 너 부르셔.
그럼 이거를 좀 뜯, 뜯어요?
뜯어서 일 인 닭방 일 컵씩 할 수 있어?
네. 아. 뭘로 뜯어요?
감사합니다.
어, 야, 야, 너, 너 좀, 너 좀 더 많이 먹지? 잠깐만. 응.
감사합니다.
이거, 그리고 나오는,
예.
네.
나오는 그 양, 요 정도 괜찮겠어?
효빈아, 추하게 지금 공격하는 거 아니지?
아, 저 좀 더 많이.
좀 더 많이?
저 너무 적어가지고.
그래?
야, 내가 야무지게 막아줬어, 준우야.
어우, 씨, 그래. 어.
못 막혔어, 못 막.
어, 이 정도. 먹고 배고프면 더 와.
아, 조, 조금만 더 주면 안 될까요? 조금만 더요.
좀 더 달라고?
네, 조금만 더요.
좀 더 달라고?
네.
야, 씨, 너 키 클라나 보다.
요새 좀 많이 먹어요.
와, 대단하다, 이거.
네, 이 정도, 이 정도.
와, 서준이 거보다 더 많아.
아. 네.
준수야. 준수야.
감사합니다.
준수야.
예.
라면.
감사합니다.
그, 그, 새로운 친구, 너 갖다 놓고, 새로운 친구 있잖아.
네.
걔 갖다 줘. 잠깐만. 새로운 친구.
야, 젓가락
잘 먹게 생겼지?
예.
걔 많이 줘야겠네?
야, 새우깡 다 치워 좀.
야, 새로운 친구! 새로운 친구! 이거.
아, 이름이 지구예요, 그럼.
요거 이제 새로운 친구 갖다 줘. 요거는 저기, 현재 거.
아, 역공을 할 수가 없어 이거.
효빈아! 효빈아!
네.
너는 조금만 먹어라.
네.
일로 와, 갖고 일로 와. 현재야, 나 다 했으니까 너 그냥 저기 이거 가서 빠- 빨리 먹어. 불기 전에. 그냥 요 정도만 넣었어.
예. 감사합니다.
현재.
네, 저는 저는 뭐 안, 많이 안 주셔도 돼요. 저 요즘 많이 아니 너 어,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냥 요만큼 줄게.
뭐 나 나눠 먹으면 돼.
아, 많아?
야, 그렇게 추하게 얘기하지
그러면 서준이 좀 되면 됩니까?
나쁘지 않은 싸움이었다.
이 정도?
근데 변명 생겼다.
좀 더 덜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됐어?
네.
원래
젓가락 어디 있어?
아까 지훈이 다이어트 때문에 못 먹지.
어. 그리고 거기 못 받은 애 누구냐?
아, 딱 없어요 이제.
그래?
야, 못 받은 애들 없지?
너 사십 리터잖아, 이 때야.
어, 너 라면 못 받았니?
안 먹어, 안 먹어. 아, 안 먹어? 어,
괜찮아, 괜찮아. 내가 다 먹어.
서준아! 야, 서준, 더 먹을 사람! 서준아, 더 먹을래?
먹고요, 먹고요. 일단 먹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아주 감사합니다.
근데 자기 혼자 스스로 가지고 건데.
이제 다 스스로 가져.
야, 몇 명 있냐? 아까 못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 누구야?
두 명.
아이고, 너 일부러 먹으라 갖고 왔는데.
두 명 안 먹어요.
그, 너는? 안 먹어? 아, 그거 어떻게 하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거,
다 먹겠죠.
그래.
내가 내가 먹어줄게.
왜? 어, 잠깐만.
먹어. 넌 푸드 파이터야. 네.
야, 야, 무덤, 무덤을 그렇게 쓰냐?
안 먹는 친구가 있네.
아니.
야, 그냥 낀따. 무덤에서 낀따 열면 그냥 진 거 아니냐 사실.
근데 이성아.
오, 음악 감상인데 갑자기 합주를 넣네.
서준아! 서준아!
네.
요거 저 단무지 애들 갖다 줘.
네.
일 인당 한 개씩.
너무.
잠깐만.
내 편지원데.
단무지 없어, 어떻게 먹냐? 약간 좀 싱겁지? 아, 내가
네, 여섯, 아니 여섯 개, 여섯 개만 있으면 돼요. 컵.
두 명 안 먹었어?
네, 두 명 안 먹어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야, 단무지 다 가져가라.